진 영상만 받지 않음?
아니요, 이긴 영상도 받기는 해요.
아니.
아니야, 이게 봤는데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자기가 잘한 거 아닌 이상 그냥 좀 피드백을 받는 그런 거만 하면 돼요.
네. 피드백 지는 거를 좀 우선시 하시고.
아, 해안선 뜨지 마라 제발.
아, 아
아, 말하자마자 떴어.
아, 말하자마자 그러니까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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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안선 누구야 해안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거 음성 인식이라니깐요. 조심하세요.
상대 얼랭 3명이에요.
누구예요 해안선 말 잘하는.
얘네 개쫄이네. 후달린당.
근데 킬데스 몇인데?
아, 근데 다 거시기함.
<clears throat> 얼랭 3명은 선 넘었지.
애매하네.
모베남 모베남 모베남. 자칼이구나.
아니 화면을 보고 말하세요. 화면도 안 보고 말했잖아 지금.
저 옆에 지금 오버레이 뜬 것 때문에 자칼만 딱 가려짐.
아니 근데 킬데스가 몇인데? 얼랑 애들
얼랭 애들 1.12, 0.86, 한 명이 2.14네.
네 판 했어요 저.
2.14?
네, 근데
네 판 했어요.
0.14는 4판밖에 안 했음.
판
4판밖에 안.
아, 아 그래요?
4판 했는데 2.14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쏜다는 거고.
저도 랭크 20판까지는 킬대 1.8이었음.
아니 저 가센트 무슨 클럽이?
모르는 스포이시 가센트 아니에요?
클랜 이름일 거예요.
클랜 비슷한 거긴
클로락스.
유럽 유럽 쪽 거.
것 같은데.
막 가끔씩 가센즈 있던데 가센즈.
<laughs> 갓센제.
가센즈.
하면 115팀인데 쟤는 어느 나라야?
모름 테스트 고장남.
110이면 100이면은 저걸 텐데 싱가폴 서버 동남아 서버일 텐데.
317렙인데? 뭐야 얘?
아니 근데 왜 구핑 비슷한 애들도 있냐?
맞아 서비니까요 여기.
이거 와드잖아요.
신기하게 있네.
27에서 30은 무조건 오사카임.
317렙? 지금 뭐야?
괜찮아요. 저 저번에 500인가 600렙 봄.
100핑은 그럼 아 동남아 애들 맞겠네요.
예건님 니크 푸사카 판다.
잠깐만. 아, 멜로시 사라졌구나. 예거를 들까 아로니를 들까? 뭘 들지?
어,
예거맨 하십시오. 이름도 예거신데.
아
전
니값 하세요.
인정.
이름이 예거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착각하고 계신데 이름이 예거가 아니에요.
아무튼 니값 하세요.
아 니값 하세요.
네, 푸삭 하세요. 푸삭 하세요.
또 J, J, A, H 치고 J, A까지만 보면 예거임 무조건.
아, 놔.
인정.
아, 놔.
아 인정.
앞까지 무삼.
이상한데?
발키리님은 퇴물님이라 불러야 되나?
네.
네?
해물이래요 그냥.
어. <laughs> 거시기함.
그러니까 뭔가 그렇게 부르기 거시기 한데.
저기요 비지다 비지씨 그 드론 좀 잡으세요. 드론이 사기치고 다니잖아요.
네. 아 일단은 30점만 먹고요.
드론 마크로
30점 맞고.
점수 가지고 거래하지 마시고.
어?
이게 active defensive system 좀 깔아주시죠.
펜트 쪽 드론 있다.
그럼 펜트 들어오는 거 조심.
스모크는
펜트 쪽 드론이면.
어? 잠깐만요. 불비랑 도깨비, 불비 도깨비. 자네 쪽, 자네 쪽, 자네 쪽에.
오케이.
아, 펜트가 아니라 주방이었다.
자네 쪽에.
빠졌다.
자네 쪽.
아, 10번 킬 못하겠어요.
거기 자네 쪽에 뭐 있어요? 도깨비랑.
아, 버티컬 하겠다 버그는.
버 있어, 밖에 있어, 버 밖에 있어.
이렇게. 아, 너 거기 뚫렸어요.
대문 쪽.
창창창창창창창. 안돼. <laughs>
오 씨. 아직 있어, 밖에 있어, 아직 밖에 있어.
내밀어 봐야지.
사무실 쪽 바로 뚫고 오른쪽 나와. 이제 온다, 온다. 사무실 쪽 버, 사무실 버. 외부 웨스트.
근데 사무실에 비질이 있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나이스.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지금 하나, 노크, 노크, 노크. 노크 선라이즈 봐, 노크 선라이즈 봐, 노크 선라이즈 봐.
녹슬라이즈?
네.
예거 조심, 예거 조심, 예거 조심, 예거 조심.
오케이.
아, 올라와요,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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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지금 2층,
어디로 올라오는데요?
아,
외부 2층, 외부 2층, 외부 2층. 물담배 쪽, 물담배 외부. 물담배 외부. 물담배 외부. 지금 녹 1층인 것 같아요.
거의.
안 보여? 시 안 보여. 2층 박 불가.
레펠 사운드.
네. 20초 불가예요. 조심.
살짝 빼야겠다. 방패 뒤에서.
창 조심, 예거.
오! VIP.
VIP?
VIP 하나.
빼삼, 빼삼, 빼삼.
아우.
아이고.
옥상에 놓.
옥상 있어요?
네, 옥상에 녹 있고.
외부에 있어요? 큰 창?
아니요, 외부 큰 창 없어요. 외부 큰 창 없어.
캠 봐주세요, 예거님.
큰 창 없어요.
오케이.
격자캠 살아있음?
안 보여.
이거 블루 계단 못 봐요, 우리.
네, 격자캠 살아있음.
이거 자네 쪽 외부 캠 살아있어요, 지금. 자네 쪽.
VIP 쪽에 소리 남.
어? 대기. 있다, 있다. 노크, 노크.
어디?
잠깐만, 외부잔에 2층.
바깥에. 아쿠아 바깥에, 아쿠아 바깥에. 아쿠아 바깥에.
응, 아쿠아바.
예. 바깥 맞아요. 있어, 있어. 노크 있어.
격자 없고.
매크여가지고 이거
레펠링? 레펠링 한다.
위치별각 된대나?
큰 차쪽 레펠링 같은데? 조심.
물담배로 하나 드론 들어감.
확인.
옥상 같은데.
물담배에서 수족관, 아쿠아리움으로 드론 이동.
소리 나는데?
물담배 외부.
밴드 어디?
철조망 깼어요.
그렇군요.
물담배 외부. 오케이, nice good.
깨비.
아, 녹. 아, 저
어디, 어디, 어디,
아,
격자캠 깨졌어요?
어디?
잠깐만, 물담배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노크인, 노크인.
먹혔고, 물담배랑 수족관 먹혔음.
VIP 복도, VIP 복도, VIP 복도.
플랜팅.
Planting.
비사이트.
짝캠 죽어 있었구나.
아, 잠깐만, 저거 농기였구나. 씨발. 아,
녹 여기 있고, 여기 조심. <clears throat> 1번 핑 엎드려 있고, 그쪽으로 간다.
물담배도.
캠 깨짐.
맞았다.
어.
아이고, 아.
야, 저기서 대기 타네.
아, 대가리 보고 자네인 줄 알았어.
아 이거 VIP 복도 노매드를 지르는 걸 볼 수가 없었음.
2층으로 올라갈 걸 그랬다.
발키리 뭐해 죽었어요?
노.
이렇게 녹화서 죽었을 거야.
네, 너 외부에서 드론.
발키리
아, 외부에서 들어왔어?
네.
네.
그 도깨비 자르자마자 들어오더라고요.
교환각을 잘 봤었네, 콘토크가.
C4와 그 뭐 하던 것 같은 어디냐. 폭탄 쪽에 붙은 것 같았는데. 에이 된장. 충수로 그냥 로테이션 하나 뚫을게요 그냥. 잠깐만.
오케이.
그 어디냐 물담배 쪽 로테이션 하나 뚫어요. 근데 당구장 쪽 내가 뚫을게. 어? 아, 뭐, 나, 못 뛰, 나, 아, 아이고.
아니 샷건 있으면 샷건으로 하면 되잖아요.
나와봐. 잠깐만. 강화 다 했죠?
다 했음.
예.
내 위치 말가?
어, 쏘는 거지. 좁혀 있어, 좁혀 있다, 좁혀 있다, 좁혀 있다. 어? 잠깐만, 아마루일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오케이.
어? 오이씨, 뭐야.
또 녹였을 수도 있으니까.
어, 왜 이렇게 다 꼈다, 왜 이렇게 다 꼈다. 왜 이렇게 다 꼈어. 아웃캠이 없네, 아쉽네. 못돈님 그 밑에 고독 있으니까 밟으면은 바로 쏘시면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네, 고도 있어, 고도. 그쪽에.
캠 보고 있는 사람 3명.
핸드폰 중독이다.
드로닝한다, 드로닝한다. 드로닝한다.
오케이, 드론 하나 잘 확인.
응? 잠깐만. 노크 조심.
드론 있다, 드론. 발키리 앞에서 드론. 그 위치에 걸렸어요, 이제.
이거 아마도
수족관 창. 수족관 문에서 쏘고 있어요, 지금.
조피아, 조피아. 아마루 같은데 이거.
외부 rappelling.
IQ 같은 발캠 깨진 소리 나는데 권총으로?
그래요? 아, 아마루, 아, 그럼 바이키, 바이키,
방패다.
아, 1층.
바이키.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블리츠.
밟았다, 밟았다, 블리츠.
조피아 채광, 조피아 채광, 조피아 채광. 조심.
오케이, nice. 아, 한 명 더, 한 명 더.
아, 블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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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리자.
애쉬 애쉬.
블리자리.
어 뭐야 오씨. 아 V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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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 VIP 쪽에 노마드. VIP 노마드. 엎드렸어 엎드렸어 엎드렸어.
오케이. 아, 옥상.
채광 네, 옥상 조피아.
네, 옥상.
블루 올라오는 거 볼 수 있어요?
불러오는 거? 네 보고 올라오는 거 보일게요.
아, 볼 수 있음 캠으로.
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IQ.
오케이, nice good.
Dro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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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쪽 droning. 지금 치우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 지금 기역자 쪽에 노마드 기역자 소리 나고요.
지금 이거 VIP 하나 있음, 지금.
droning 한다. 노마드 VIP. 네 노마드 노마드 있어요. Droning이에요.
어, 블루 계단 하나, 블루 계단 애쉬, 블루 계단 애쉬, 블루 계단 올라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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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옴. 다
오케이.
그러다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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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올라옴, 다 올라옴, 다 올라옴.
오케이, 잡음, 잡음, 잡음.
그렇지.
다시 자리 잡고, 다시 자리 잡고.
VIP 복도에 노매든 듯.
노마드. 노마드 노마드.
오오오오오오오.
어, 아이고.
조피아.
들어감, 들어감, 무무무무무. 나이스.
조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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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조피아.
떨어지는 소린데?
아니 쪽이다.
아이고.
아, 저건 바깥이구나.
외부, 외부, 무난 외부.
바깥 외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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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부.
외부 외부. 저 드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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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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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침대 뒤, 침대 뒤.
Plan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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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ting. Planting 중. 나이스.
오케이, nice.
나이스.
와, 점수 존나 맛있겠다.
오케이.
어, 얘 뒤에 팀 솔로미드 스킨 끼고 있네. TSM. 아니, 저 TSM만 저기 한국어로 적어줬더라고요, 스킨에. 왠지 몰라도.
아 그래요?
팀 솔로미드라 적혀있음. 아, 블리츠 좀 억울하겠다. 블리츠 어깨에 승지 다 먹고 죽음.
눈치.
그 예고 아무도 안 해? 아, 하셨네? 네.
뭐 1등만 잡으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1등 제 아까 녹으로 4kill 안 할걸요?
네 맞아요.
합리적 의심으로 제가 블리츠 했을 수도.
좋았어.
썰라 막을 거예요?
어디?
막아야죠 뭐.
들어오면.
선라이트.
아, 일단 썰라 뮤트가 지키긴 할게요 그럼.
확인.
오케이, 그럼 전 직출 볼게요.
야.
주방 쪽 사운드.
네. 라이언도 있다. 라이언 라이언 라이언.
썰라 하나 옴.
라이언도 있다. 애쉬. 조피아 조피아 선라이즈 조피아 선라이즈 조피아 조피아 선라이즈 조피아 선라이즈.
썰라즈라고? 썰라즈 있음.
있어요?
네, 저 썰라즈 있음.
조피아 선라이즈 외부예요.
오케이.
직출 바리케이트 뚫렸고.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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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담배 쪽 물담배 쪽 조피아 외부.
아씨 이거 블루로 오겠다 그럼. 블루 계단 쪽으로.
네, 조피아 들어간다. 들어왔어. 무담배. 조피아 무담배 들어갔어.
수류탄. 직출에 수류탄. 드론 들어온다. 드론 하나 컷.
어? 씨발. 씨발 하필이면 그 밑에 있어가지고.
퓨즈 있네.
아, 2층 플랫 vertical.
네.
아니 2층. 씨발 하나 더 있음.
슬래지 거 슬래지 거 슬래지 거 슬래지 잡았어.
오케이.
퓨즈 거 퓨즈예요.
퓨즈도 있음 퓨즈도.
그러면 안 된다 이거.
아 나 직통으로 있었어. 씨발 소리 못 들어서.
라이언 블루 계단. 물담배 계단. 에 조피아 물담배 계단.
확인. 퓨즈하고 VIP 쪽에 있을 건데.
메쉬.
아이.
Nice good.
선라이즈 외부랑 블루 계단.
나이스.
Good shot.
썰라이즈 하나 더. 썰라이즈 라이언.
선라이즈 라이언. 오케이, 이건 둘 다 2층이네. 1층이네.
선라이즈 부시에요, 둘 다?
아 저기 있네. 이거 C4 각 보이는데?
아이고. 아, 조피아 있어. 조피아 있어. 계단 쪽에 조피아 있어요.
나이스 계단 나이스.
Nice.
아이고. 아니 이거 shotgun이라 가능해.
아까 걔요.
shotgun이라 가능해. 좋았다.
어, 반대 반대 반대.
Nice.
나이스. 이거 뮤트 양각이어서 좀 힘들었어. 조피아랑 라이언.
아, 풀어주려고 했는데 얘 그냥 바로 머리 때려버리네. 제 위치를 알고 쏘는 건가?
아 몰랑 애쉬 할 거야.
이 계정 뭐가 메인이지?
그 조피아 핵은 아니죠.
락맨.
그 1층에.
대처 리전 법 예고 메인.
아님, 아님, 아님. 제
이거는 귀하네.
핵은 아니.
핵일 리가 없을 것 같아.
어, 그치.
핵이었으면 아까 들어왔을 때 잡았겠죠.
84렙인 거 보면 이게
하긴 그러긴 하겠네요. 하도 전판에 예전에 좀 핵인 애들을 한 둘 이상 정도 만나가지고. 근데 걔네 그러니까 아니 신고했는데도 제재를 안 먹이더라고요.
내일 점수 뽑기만 진짜 안 함. 진짜.
뭐 제재 한참 뒤에 받거나 뭐 약간 이상한 거 많아서.
그니까.
아 근데 이거 해안선 제로 좋은 것 같음 진짜.
그거 무슨 팀이었지? 제로슨 팀이?
그 어디냐 그 호주였나? 그 오세아니아 쪽에 좀 싸가지 없는 팀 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노블, 아, 노블, 노블, 노블.
노블. 그 팀 이름 바꿔서 출전하지 않았어요?
그거 꼼수라던데.
네. 그 걸려가지고 박탈당해졌음.
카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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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칸이야 카칸.
네.
박탈 당했음 결국?
네, 박탈당했어요. 그때 대회 도중에.
와, 병신들.
카칸 있어요.
오케이.
그때 탈론 이겼던 것 같은데 노블이.
맞아. 와, 탈론만 진짜 불쌍하게 됐네.
네.
카칸 있어 카칸.
이거 커넥터 쪽, 커넥터 쪽.
카칸 트랩 있어요 조심해.
물담배죠?
네.
아마. 와, 그럼 탈론만 불쌍하게 됐네. <laughs>
중앙 쪽 위치 파악 불가해요 지금.
만난 팀들은 무슨 잘못이라고.
합강컷 하나 컷.
어, 나 핀 시켰는데? 아 뭐야 아이 누가 계속 자네 쪽 그걸 안 부수는 거야 카메라.
이거 뭐야?
뻥 뚫렸네.
비전 있음. 항아리 모찌. 모찌도 있음 얘네.
아, 씨발 내가 죽었어. 아, 아깝다.
뭐야 뭐함.
아, 얘는 배율이네 개년.
카칸 한 대 더 레이저 한 대.
있으면 카칸 그거 돌아다니고 있음.
어 이거 콩키다. 기다려봐요.
못 짓어요. 못 짓다 못 짓다.
저거 외부에서 보이는데? 옥상에서 보이는데 저거?
한 명짤. 카판짤 카판짤.
응?
저거 뭐지?
아니, 냅둬, 냅둬.
외곽에서 보임. 아이고, 사졌네.
알았어.
카판 잘랐어요?
네. VIP 쪽 카메라 하나 더 던질게요. 있다. 어? 있다. 없는 건가?
이거 빰디설 가능? 안 되려나?
네, A 없음, 아무도 없음. A.
A 아무도 없음.
물담배는 모르고. 물담배는 모르고 A는 아무도 없어요.
어? 있다 있다.
어, 죽었구나 이거.
뭐 있다 못 짓다 못 짓다. VIP 복도. 컷.
오케이, nice good.
잡았어.
한번.
빰디설 가능할 수도 있어. 근데 한 명은 봐줘야 돼.
뭐야.
일단 콜 한번 할게요, 콜.
어.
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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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펄스 잡았어. 펄스 잡았어.
네, 콜 한번 들어갔어요, 지금.
들어갑시다 이거.
이거 제로캠 봐줘요.
기다려봐요. 이거 뛸게요 제가.
제로캠 봐줘.
네.
아이씨.
어메?
아, 카칸 있었구나.
에헤이.
제로캠 설치했어요. VIP 복도랑.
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리전 안에. 나머지 하나 어딘지 암?
몰라요. 확인 안 됨 지금.
가지고.
위치 발각 된다. 설치함.
됐다, 맞다.
안 같은데?
일단 last call. Call 한 번 더.
헤이.
이거 한 명, 한 명 아래, 한 명 아래, 한 명 아래, 한 명 아래.
아, 언더 15.
한 명 아래네.
발키리, 발키리, 라스트 발키리.
확인.
이거 레펠 탈게요.
블루 계단, 블루 계단.
오케이.
VIP 복도, VIP 복도.
어, 들켰다 나.
블루 계단.
돌담배로 쪽 한 명.
발키리 좀 많이 맞았고.
항아리, 항아리. 복도 붙었음, 복도 붙었음. 정확히 3픽에 불 붙었어요. 해체 중, 해체 중. 나이스.
리전 딸피, 리전 딸피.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해체 중인데?
해체한다, 해체한다.
이거 리전 개딸피, 리전 개딸피, 리전 개딸피.
와, 끝까지.
오, 나이스.
아, 저 새끼.
하지 않아.
와, 큰일 날 뻔했다.
이거는 덧 맞다 달려간 게 맞긴 했어. 덧 체크할까 했는데 맞는 게 나았어 그냥 차라리 그럴 거면.
저거 중간에 덧 맞았으면 진짜 대형 참사 났을 뻔했네.
저거 저기 설치하고 그 밖에 외부 잔에 올라가면 아무도 못 막음 레알.
그러니까
갈걸.
아, 제로 은근 좋은데 수류탄을 왜 뺏어갔노?
사기라서.
<laughs> 아, 근데 얘도 손이 좀 많이 타긴 해요.
그거 맞음.
근데 얘도 솔직히 해가지고 막 만능까지는 아니잖아. 만능이어도 좀 손이 타잖아 얘는. 카메라 부수기 쉬워가지고. 각질 1.5배 은근 좋은데? 솔직히 2.0배보다. 얘 총 장전 좀 버그만 안 고쳤으면은 얘도 쓸만한데 얘 SC 3000K 왜 장전을 왜 옛날 퓨즈 AK 장전 버그처럼 왜 그렇게 만들어놨냐?
어, 1층으로 옮겼어.
주방으로 옮겼어?
상관없어요.
카베 있어요, 카베.
카베?
카메라 있다. 리전 리전 리전
카베 2층으로 올라가고 있고, 펜트 쪽.
리전 있어요.
이거 버티컬 합시다. 이거 버티컬.
리전 리전 있어. 비질 리전 비질 리전 비질 카메라
얘가 있던 것 같아. 미라 있어.
비질 있어 비질.
미라 있음, 미라.
아, 비질, 아, 비질 물담배
이,
아!
쪽이라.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
죽을 뻔했다.
비질 선라이즈, 비질 선라이즈.
무담 뺐죠?
이제 선라이즈.
아이고.
이거 주방일 수도, 아, 뭐냐, 저기, 선라이즈일 수도 있어요.
대기 대기 대기.
선라이즈, 선라이즈.
보조 봐주죠. 어? 얘 할 것 같아 할 것 같아. 충수 가지고 지금 내 드론 부쉈거든요? 충수 가지고.
일단 정문 스캔을 조심.
충수가 선라이즈 조심.
풀 앞에 디퓨저 떨굴게요.
화장실 안 보임, 화장실 안 보임.
리전 독사운드.
고도 있어 고도.
리전도 안에 있음.
바로 앞에 붙어있다. 아이고.
네.
어메.
핑 당했다. 미라.
아, 비질 격자, 비질 격자, 비질 격자.
오케이.
2층 격자, 2층 격자, 2층 격자. 여기서 옐로우 핑해.
아직도 있어?
이거 드론 구멍 보고 있거든요. 얘.
이 안에 기역자 복도 있는 거야?
기다려봐 이거.
아니면 그냥 바깥에 안쪽에서 캡 들어가 보고 있는 거야?
옮긴 듯, 옮긴 듯. 2층 오른 비질. 비질 계단 쪽으로 빠짐.
아이고.
저기 로비 계단 쪽으로. 카베이란 어디지?
확인. 그러면
예거 사이트 한 미라에.
어, 아니야 잠깐. 아 씨발 나도 이거에 당해? 에라이 족 같은 거.
캠바주삼 2층에 있는 캠들.
남쪽 복도 봐줘. 지심할 거야. 응? 어이씨, 여기에 고도가 깔았다고?
뭐야 얘 뭐야 왜 여기 있어?
갈까요?
잘 가요.
이런 미친.
서로 깔았죠?
명예전당.
으아!
잘
아, 까비.
와 씨.
가요.
아니 그 와중에 비질 저거를 저렇게 못 잡아?
와, 나 반응 개 잘했는데.
와우.
아, 까비.
잠깐만 카베 어디 있던 거지?
모름. <laughs>
아, 나 반응 잘했는데.
진짜 숨어 있었나 펜트에?
텐트 그 구석에 숨어있던 거 아님?
그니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어이없네.
아, 나 반응 잘했는데. 아, 진짜. <laughs> 씨.
1층 막았으니까 2층 갈라나 이번에?
네, 2층밖에 없어요.
다시 2층 가겠. 아, 그렇네.
2층밖에 없어요.
2층밖에 없네.
그렇다고 선라이즈 막을 수는 없잖아, 쟤네가.
이거 불비 들면 얘네 빡치겠죠?
<laughs> 맞아요. 아, 방금 반응 진짜 잘했는데. 아, 아깝다.
이거 아까처럼 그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에이스 벽 뚫는 그 가벽
네, 맞아요.
이번에
뚫으면은
네, 벽 들면 쟤네 견제 잘 수 있어.
애들 전개 들고 올 것 같아서.
전기는 제가 부수면 되지 않을까요? 제로캠으로.
LCD 있고 상관없어.
네, 버티컬 하면 돼요. 아니면. 아까 2층 카칸 있었는데 더 또 있을 수도 있겠다. 조심.
약간 그 아쿠아 복도에서 땡고에 죽은 거예요?
엘라. 엘라 있다, 엘라 있다.
혹시?
엘라인가 이거? 엘라 있는 것 같긴 했는데.
뭐지? 물담배 사운드 남? 아, 일단 물담배구나. 물담배 밖에.
네, 무담배, 무담배.
다 내려왔다. 아, 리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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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바.
리전. 리전 블루바, 리전 블루바.
리전 블루바. 방패 소리. 스모크, 아, 스모크 아니면 엘란데?
리전 사무실 옴. 리전 사무실 spawn kill 할 듯.
사무실 스모키, 사무실 스모키.
오케이, 그거 5번 ping spawn kill, 5번 ping spawn kill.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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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사무실 스모키, 사무실 스모키, 사무실 스모키.
이거 5번 ping 봐주삼. 저 이거 불비 5번 ping 봐줘요 이거.
여기 계속 있어요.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1번 ping 보시면 돼요. 1번 ping.
아직 계속 있어. 아직 계속 있어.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있다. 펄스도 있음.
한 명 구상,
됐어, 확인.
펄스 간다.
한 명 구상이, 한 명 구상이.
펄스 간다. 지금. shotgun 들고 있음. 조심. cam은 계속 봐줄게요. 불비. 네, 여기 있고. 살림, 살림, 살림. 다 살림. 오케이, nice. Nice.
아, 달아.
오케이, good shot. 저 이제
아, 달아.
cam 껐어요, 저.
여기.
확인.
디퓨저 돌고 저.
가벽 중계 없어요 이거. 에이스 갖다 날릴 수 있겠다.
뭐야 이거?
오케이, 갑니다.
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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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예거 예거 아쿠아 예거 아쿠아 예거 아쿠아.
이거 빠디 하나. 이거 빠디. 이거 빠디. 이거 빠디.
브리칭 하세요 에이스.
아이고, 씨. 잘못 붙였다, 하나.
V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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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 VIP 복도 VIP 복도 조심. VIP 복도 VIP 복도.
어, 안 보였는데? 이거 빠디 빠디. 그 아쿠아 빠디, 아쿠아 빠디. 아쿠아 빠디 이거. 조피아 거기서 째우면은 이거 보일 수도.
터치 다 했고.
어, blue bar blue bar blue bar 발키리. 사무실 쪽으로.
봐봐.
사무실 사무실. 아웃플레이 여기 아웃플레이 할 듯.
아, 사무실 앞플레이 확인.
5번 ping. 아, 캠 깨짐.
오케이.
사무실 사무실 blue bar로 뺨, blue bar로 뺨, blue bar로 뺨.
확인. 1층 로비를 통해서 가야겠다.
여기 2번
예예예예. Blue bar에서 폰 보려나? 아, no no 빠짐 빠짐.
둘.
이제 모름. 아, 썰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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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썰라지.
비, 비, 쉣. 떨어지 있어?
아, 모름. 캠이.
드론인주 드론인주 떨어지 떨어지 드론인주 떨어지 드론인주. 위치 확 안 돼요. 떨어지 위치. 떨어지 떨어지 없어 떨어지 없어 떨어지 없어 떨어지 없어 떨어지 없어.
있는데?
있어? 떨어지 있어?
짤짤짤.
짤짤짤.
이거 계단 옆에, blue 계단 옆에 있어요, 얘.
이
있다, 있다.
에코
Blue
잠시만.
항아리 아님?
계단 옆에 있다.
에코 항아리 아님?
네, 항아리 쪽에 있음.
항아리 항아리 맞아 항아리 맞아.
오케이, nice.
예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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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예거 항아리 예거 항아리 예거 항아리 예거 항아리 예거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뭐 이게 안 죽어?
응, 하나 더 있다.
오케이, nice.
아직 한 발 남았어. 아직 한 발 남았어. <laughs> 아직 한 발 남았어. <laughs>
존나 많어.
뭐야 이거?
나이스.
오니?